이렇게 또 하고 네, 다양하게 예, 좋습니다.
다양하게 남겨드립시다. <laughs> 네?
그러면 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아니야, 그렇지.
외래어 지양합시다.
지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떻게 할까?
어? 우리 이제 만난 거지, 이제 다시 이렇게.
그녀와 그 혜준이? 그렇대요. 되게 결혼한 것 같아. <laughs> 이 정도.
한 번만 이렇게 재미없어?
<clears throat>
자, 이제
뭐라도 이렇게 들고 하면 좋겠다, 그치? <laughs> 우리 그것도 해줘. 뭐 하나라도 들고.
아, 아,
의미 있는 책이 안 보이네. <clears throat> 잡지책을 들어버렸네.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소란스러운. <laughs> 이 그림이 처음 남겠네요. 또 뭐 연필 하나 잡아볼까?
네?
더워. <laughs> 많이 찍으셨죠?
또 어떤 뭐 원하시는 포즈? 쿵 부딪히는 거요? 아, 아 여기서 이렇게?
손이 부딪혀. 아, 이건가?
아, 잘 나오나요?
오빠가 항상 요 새끼손가락을 <laughs> 준비하고 있거든요. 닿으려고.
어, 또 어떤 포즈 원하시는 거 있으면? 예?
아.
양? 아,
이 옷을 입고 그거 하는 게 좀 부끄러워요.
그쵸. 저희 좀 약간 컨셉이
<laughs> 뭐라고?
아, 우리 컨셉, 아니
멋있는 컨셉?
<laughs> 멋있죠?
지금 카메라 드셔서 이렇게 반응을 이렇게 크게 못 해주시는 거야.
알겠습니다.
됐을까요?
자,
볼하트 한번 해드리고 끝.
이게 약간 멋있게.
멋있게 이걸 어떻게 해?
좀 알아야 돼, 좀 알아? 아, 다 들리는 거야?
그만하자.
알았어. 자, 오늘 제가 MC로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뮤지컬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자.
자, 앞으로 남은 공연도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수 배우님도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또 이렇게 특별한 행사가 있기도 했지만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이 행사가 아니더라도 요즘 너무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저희는 행복하게 공연하고 있으니까요. 2월 21일까지 끝까지 자리 꽉꽉 채워주시면 저희는 여기서 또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겠습니다. 많이 많이 와주세요. <laughs>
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, 최고의 공연을 더 특별하게 피처링하다. 티켓링크 정관데이 피처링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티켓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